오늘 해먹 준비했고요. 이름이 대단합니다. 기분이 매우 좋은 이름이고요. 이름은 부시크래프트 Double Mosquitonet Hammock. 가격을 보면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한 십만 원 조금 넘는 가격이거든요. 다나와에서는 사만 칠천 원 정도에 살 수 있으니까 꼭 다나와에서 검색한 후에 구매해 주세요. 네, 이미 한번 설치를 해봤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폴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집이 해먹에 부착되어 있는 일체형 형태의 해먹, 해먹의 로프는 이렇게 긴 두꺼운 긴 로프 하나가 설치되어 있고, mosquito net 용으로다가 이런 그 얇은 형태의 로프가 있습니다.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해먹이 이 나무 사이에 그 가운데에 위치해야 되니까 해먹을 한번 바닥에 놓고 어느 정도 선 길이가 맞는지 한번 보고, 양쪽이 적당하죠. 이게 한쪽으로 쏠려 있으면 무게중심이 좀 안 맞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사람의 목 높이 정도에다가 로프를 연결해 줍니다. 연결 방법은 두 번 매듭. 자, 두 번 매듭으로 한 번 묶고 그냥 한 번 더 묶어주면 됩니다. 여기 매듭 좀 보여줘. 이렇게 그냥 한 번 묶고 한 번 더 묶으면 두 번 매듭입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면 해먹 설치는 끝났고요. 이제 모스키토 넷을 폴대를 이용해서 모스키토 넷을 벌려줍니다. 그리고 이 모스키토 넷을 이런 식으로 당겨주면은 됩니다.
아, 다리 간지러. 아, 간지러운데 빨리빨리 안 해.
이제 가서 뭐 볼일 봐. 내가 혼자 찍을게.
왜?
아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기숙김 다 됐어. 여기서 쉬어.
안 해.
왜? 사람 들어간 영상을 찍어야지. 여기 안에 들어간 모기가 안 물어. 옆쪽으로 진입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머리가 이쪽이야, 여보.
어디?
여기.
무서워. 어! 두둑.
예, 이렇게 지금 사람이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 수납적 공간이 있어가지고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쏙 넣어. 그렇지. 예, 핸드폰이나 안경 같은 거,
여기다가 에, 그거 봐야 되네, 유튜브. 그러면
네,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덥지?
괜찮아, 좀 지나니까.
아, 그래?
여, 등에서 찬 기운이 들어와.
어. 이렇게 해먹과 모기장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이 바를 넣어서 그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은 그런 형태의 해먹입니다. 근데 이쪽에 지퍼가 보이죠? 그래가지고 이 지퍼를 이용해서 해먹 안에다가 이 매트리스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해먹에서 잠을 자더라도 모기에 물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에 노출된 곳 바깥에 모기가 앉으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찌르면 모기에 물리는데, 매트리스를 깔게 되면 아래는 매트리스가 모기의 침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위쪽은 모기와 직접 닿는 면적이 없기 때문에 모기에 물리지 않고, 만약에 여기 안에 매트리스를 넣으면 모기로부터 그 몸을 지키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해먹이 아마 이름이 부시크래프트가 붙은 이유도 어, 이 폴대를 그냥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무를 깎아서 이 나무를 폴대 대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먹 공간 확보에 사용하는 이 폴대 꼽는 자리를 폴대를 제거하고 이렇게 자연에서 구한 나무를 깎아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폴대를 제거하고 나무를 한번 넣어봤어요. 부시크래프트 느낌이 물씬 나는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온 부시크래프트 해먹입니다.